여행 전부터 귀찮고 복잡하다고 느껴지시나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여행 준비 꿀팁으로 스트레스를 줄여보세요. 첫 번째, 항공권은 무조건 시세 알림 켜두세요. 스카이스캐너나 구글 플라이트에서 경로 저장해두면 특가 알림 바로 받아볼 수 있어요. 두 번째, 숙소는 위치 먼저. 후기 좋은데 가격이 싸도 시내에서 멀면 교통비랑 시간 다 날릴 수 있어요. 관광 중심지랑 대중교통 노선 확인은 필수입니다. 세 번째, 여행 일정표는 칠십 퍼센트만 채워두세요. 빈 시간 있어야 현지 분위기도 즐기고 예상 못한 로컬 맛집도 놓치지 않아요. 네 번째, 구글맵은 미리 저장해두기. 와이파이 없어도 지피에스는 되니까 지도 저장해두면 길 잃을 걱정 없습니다. 다섯 번째, 캐리어는 반만 채워가세요. 여행지에서 쇼핑하거나 기념품 사면 짐 늘어나는 건 순식간이에요. 여유 공간 꼭 확보하세요. 여섯 번째, 충전기 멀티 어댑터는 무조건 챙기기. 국가마다 콘센트 규격 다르고 공항은 비쌉니다. 작고 가벼운 멀티 어댑터 하나면 어디든 안심이에요. 마지막, 비상용 현금과 여권 복사본은 따로 보관하기. 분실 대비용으로 몸에 지니거나 클라우드에 저장해두면 예상 못한 상황에서도 대처가 쉬워집니다. 여행은 설렘과 준비가 반입니다. 이제 제대로 준비해서 더 가볍고 여유 있는 여행 떠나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